9월 12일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바로 영탁이 가수 데뷔한 지 18주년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잘 달려온 영탁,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행복이 가득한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가수 영탁 데뷔 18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영탁의 가수 데뷔 18주년과 함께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인천 콘서트 티켓팅이 있었습니다. 영탁의 데뷔와 함께 티켓팅을 해서 그런지 더욱 많은 인파가 몰린 듯 생각됩니다. 오늘은 뜨거웠던 영탁의 인천 콘서트 티켓팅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2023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2 탁스월드 인천. 현재 영탁은 인천에 거주 중입니다. 자신의 제2고향 인천에서 콘서트를 진행하니 남다른 포부가 느껴질 것입니다. 인천 콘서트는 10월 28일과 29일 오후 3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펼쳐집니다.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는 티켓이 필요합니다. 티켓은 9월 12일 오후 8시에 인터파크에서 오픈되었습니다. 인천 콘서트 좌석 배치도를 살펴보면 객석은 단차가 없는 평지에 의자가 설치됩니다. 좌석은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층이라 그런지 앞좌석의 자리가 가장 치열해 보입니다. 영탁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는 최대한 앞쪽에서 관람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8시 땡하자마자 접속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앞자리는커녕 뒷자리까지 모두 삽시간에 올매진이 되고 말았습니다. 역시 영탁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영탁의 가수 데뷔 18주년을 기념이라도 하는 듯이 많은 사람들이 인천 콘서트 티켓팅에 참여한 듯 보여집니다. 이렇듯 10월 28일과 29일 인천 콘서트 티켓이 모두 삽시간에 사라지며 인천 콘서트 올매진이라는 기록을 또다시 추가하였습니다. 9월 12일은 영탁의 가수 데뷔 18주년 되는 날입니다. 데뷔 18주년을 기념하며 축하 라디오 광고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2개의 소재가 번갈아가며 송출되며 4일간에 걸쳐 총 8개의 소재가 송출되고 있습니다. 광고를 가만히 살펴보면 영탁이 그동안 출연했던 라디오 방송도 보입니다. 이처럼 영탁의 데뷔 18주년을 기념하며 라디오 방송에서 축하를 해주고 있으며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인천 콘서트까지 뜨거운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데뷔 18주년 소식과 함께 뜨거웠던 영탁의 인천 콘서트 티켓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영탁의 데뷔 18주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